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입니다. 이번 시간은 트바로티 김호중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김호중씨의 실시간 순위 상승이 무서울 정도의 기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서 지난 김호중씨의 소식에서 김호중씨가 지난 23일자 독도 NFT 기부 캠페인 중간 집계 차트에서 top4에 등극했다고 전해드린 바 있는데요. 이에 김호중씨가 단 하루 만에 순위 상승을 보인 데 이어 그 자리를 유지했습니다. NFT 통합 서비스 플랫폼 엠버월드는 지난 25일 기준 독도 NFT 기부 캠페인의 국민 참여형 댓글 이벤트 top10 순위표를 공개했습니다. 해당 이벤트의 댓글 참여를 통해 선정되는 연예인, 스포츠인, 기업인 등 한국을 빛낸 315명의 인물과 500명의 전세계 캠페인 참여자로 구성된 815명의 이름을 독도의 첫 NFT 작품에 새길 계획입니다. 응모 기간은 2021년 7월 1일부터 2021년 8월 15일까지이며 응모 채널은 엠버월드 SNS 전 채널입니다. 이에 지난 24일 기준 김호중 씨는 중간 집계 top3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이어진 25일자 중간 집계에서도 순위를 유지했는데요. 계속해서 순위를 올려가고 있는 추세에 26일자 결과에도 팬들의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앞서 전해드린 대로 NFT 통합 서비스 플랫폼 엠버월드는 댓글 참여 선정인의 이름을 모아 한글 획 디지털 작품으로 제작할 예정입니다. 또한 경매 수익금 전액은 독도 수호에 대한 인식 고취와 나라사랑 정신을 기르고자 대한민국 독도협회와 독도 아카데미에 기부될 예정입니다. 이러한 일에 김호중 씨의 이름을 더욱 높이 올리려는 아리스 분들의 뜨거운 관심과 사랑이 고스란히 순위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김호중 씨의 그대 향한 사랑이 조회수 700만 뷰를 돌파하며 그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지난해 5월 TV조선 공식 유튜브 채널에는 김호중 그대 향한 사랑 본업도 완벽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타 8회 2020-0521이라는 제목으로 김호중 씨가 사랑의 콜센터에서 출연하여 그대 향한 사랑을 부르는 모습이 담겼는데요. 노래의 시작과 함께 트롯맨들과 MC의 감탄이 이어지며 김호중 씨의 무겁고 단단한 목소리가 듣는 이를 집중시켰습니다. 이어 후렴에는 웅장함을 자아내는 김호중 씨의 성량이 트롯맨들의 기립박수를 자아내게 만들었습니다. 이에 팬들의 계속되는 스트리밍에 의해 조회수 700만 뷰를 돌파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야, 몇백만 뷰 돌파는 이제 흔한 일이지만 그래도 정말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댓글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보견님께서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돌곰님 늘 감사합니다. 우리 호중님 소식 감사해요. 늘 응원합니다.
세계에서 최고, 최고입니다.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다음은 김환희님의 댓글입니다. 별곰님 오늘도 역시 울호중님 좋은 소식 전해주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울호중님 너무 대단하고 자랑스러워요. 더운 날씨에 항상 건강 잘 챙기세요. 언제나 응원하고 사랑합니다. 호이팅! 이라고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다음은 정영희님의 댓글입니다. 별곰님 늘 감사합니다. 호중님에 대한 좋은 뉴스 알려주셔서 감사해요. 우리는 호중님을 사랑하는 팬이라서 행복합니다. 호중님은 최고의 가수이고 우리의 우상입니다. 천재 가수 호중님을 사랑해요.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H하늘무니님의 댓글입니다. 감사합니다. 아리스로서 좋은 소식, 진실된 소식을 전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진실되고 좋은 소식 전해주세요. 자주 들어올게요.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저희 돌곰별곰 또한 언제까지나 좋은 소식, 진실된 소식 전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외에도 댓글을 달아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화제가 되었던 트바로티 김호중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김호중 씨에 대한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